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5장에서 27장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25장입니다. 25장은 기록된 내용에 따라 1절과 3절, 4절, 5절에서 10절, 12절에서 16절, 17절에서 19절로 총 5부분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첫 부분인 1절에서 3절은 악인이라 할지라도 보호받아야 할 의무가 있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판관에 의해 정식 재판을 통해 유죄 여부를 밝히고 처벌 <clears throat> 종류를 결정하되 태형에 해당하는 경우에만 죄의 경중에 따라 재판관의 면전에서 벌해야 하며, 이 태형은 총 40대를 넘기지 않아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악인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민족의 한 사람임을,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일원인 것을 잊지 말고 그 목숨을 경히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중시하는 분이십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닌 사람의 생명 또한 귀중히 여기시지만 4절에서 나오는 이제 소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미물인 소에 대해서도 관심을 기울이시는데 노동하는 소도 그 노동의 열매를 즐기도록 허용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입술에 멍울을 메우지 마는 것을 통해서 그 소가 일을 하면서 먹을 수 있도록 그냥 내버려 두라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중시하신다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의지를 생각하면서 모든 생명이 중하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5절에서 10절은 수혼과 과부된 사람들에 대한 보호에 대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별한 남편의 가계를 잇고 과부 자신의 삶을 보존하는 수혼은 고대 근동의 풍습을 따라 족장시대에 알려져 있지만 법적으로 규정되어 있는 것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신명기 25장에서만 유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제의 아내와 결혼하는 것을 금하는 일반 법칙에 대한 예외 규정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 바로 수혼입니다. 11절에서 16절은 두 가지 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여성의 불법적인 폭력을 억제하는 것, 그리고 다른 법은 정직한 상업에 대한 법인데, 먼저 <clears throat> 여성의 불법적인 폭력을 억제하는 법은 남편이 다른 사람과 싸우는 동안 생명의 위협을 받았을 경우 정당 방어하는 가능하지만 다른 남자의 음낭을 잡을 경우 그 남성의 생식 능력을 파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책임을 엄중히 물어 여인의 손을 절단하는 형벌로 나오는 실제 예이기도 합니다. 이거 실제적으로 적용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을 통해 이러한 일을 엄격하게 금지되었음을 또는 엄중함을 들음으로 애초에 이런 실수와 잘못을 하지 못하도록 막는 역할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상업에 대한 법에서 말씀에 나오는 것은 저울과 되는 공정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공정하지 못하다라는 것은 결국 남을 속이는 것이며 남을 속이는 것은 결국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정하신 10계명의 제8계명을 범하는 도둑질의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하나님 사랑을 시작으로 이웃 사랑을 명령하신 것인데, 사람을 속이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속이는 죄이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중범죄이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신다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므로 이러한 상업에 대해서 올바른 되 그리고 저울과 되는 공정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17절에서 19절은 아말렉에 대한 진멸에 대해서 명령하고 계십니다. 에서의 후손인 아말렉은 출애굽 광야 여정에 뒤처진 무방비한 이스라엘을 처음으로 공격한 잔인한 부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즉 출애굽 2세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에서의 자손들의 땅은 침범하지 말라, 그들은 에서의 기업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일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 에서의 자손의 그 땅을 그냥 지나갔을 때 되려 공격한 것이 바로 이 아말렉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의 광야 여정 후기에도 또 사사시대에서도 보여주듯이 계속해서 이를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부족이 될 것이기에 하나님은 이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26장입니다. 26장은 모세의 두 번째 설교 부분에 시작하는 부분에 속합니다. 신명기는 문맥상으로 12절에서 26장, 12장에서 26장까지 이어진 신명기 법전의 내용이 마무리되는 장이기도 합니다. 신명기 법전이란 신명기 안에서 가장 중심적인 법 규정들을 모아놓은 것을 의미하는데, 바로 12장부터 26장까지 계속해서 나열된 것들이 바로 신명기 법전이라고 합니다. 많은 학자들이 유다의 종교개혁자인 요시야 왕이 성전 수리 중 발견한 율법의 두루마리가 바로 이 12장에서 26장까지의 신명기 법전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26장에서는 해곡식을 바치는 규정인 1절에서 11절 내용, 그리고 구제를 위한 11조의 내용인 12절에서 12절의 내용이 끝난 다음 전체 신명기 법전의 마무리 부분으로 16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16절에서 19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껏 말씀하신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을 다시 한번 명령하시면서 이 명령을 지킬 때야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16절과 19절은 이제 이어지는 27장에서 28장에 나오는 축복과 저주의 장의 연결고리를 역할하는 중요한 장이기도 합니다. 이제 내일 보시기도 하겠지만 이제 27장과 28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만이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땐 결국엔 모든 <clears throat> 형벌이, 모든 저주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할 것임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어지는 16절에서 19절은 매우 중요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6장에서 신명기 법전을 마무리하면서 반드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지키라고 명령하고 마치게 됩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선택하신 신분을 잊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갈 때만이 가능함을 우리 역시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지 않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모든 것을 지켜 행하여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늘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모든 율법이 아닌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아가며 또는 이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제자의 삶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7장입니다. 27장은 크게 1절과 10절, 11절과 26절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과 백성들에게 명령하여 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부분인 마지막인 11절에서도 모세가 그날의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로 시작함으로 같은 구문과 단어가 반복되어 사용되어 당일에 주는 다른 메시지를 다룸으로 1절과 10절과 1절에서 10절은 연결되지만 동시에 구분되어지는 것을 또한 볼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첫 부분인 1절에서 10절은 예배와 말씀 중심성을, 이 예배와 말씀의 중심성을 다루고 있습니다. 1절은 모세의 명령으로 시작되어 9절에서 10절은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해야 할 것을 엄숙하게 다시 한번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모든 말씀을 큰 돌을 세워 모든 율법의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에발산에 놓아두고 언약식을 체결하는데, 그것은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고 명백하게 알고 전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율법이 새겨지고 세워진 것입니다.
그러니 이 율법이 세워진 이 말씀을 돌판에 새긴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신명기에서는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입니다. 이것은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기고 행동으로까지 이어져야 되는, 삶으로까지 이어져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11절에서 26절입니다. 이 11절과 26절의 부분은 또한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2지파에 의한 그리심산의 축복과 에발산의 저주의 선언은 11절에서 14절까지 나타나게 되고, 또한 이제 나머지 부분은 레위 지파에 의한 12 저주의 선포를 다룬 것으로 구분될 수가 있습니다. 레위 지파에 의한 저주의 내용은 과거와 미래 모두를 지향하는 성향이 나타나는데, 시내산에서의 율법에 근거한 과거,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의 언약 갱신인 미래지향적인 성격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종교적인 측면과 사회적 측면이 함께 기록되어 있고, 거룩과 속됨의 경계가 분리됨 없이 이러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재하기 위한 기본 질서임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로 시작하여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이라는 수직적 관계로 마치는 것이며, 다음으로 사람들과의 수평적인 관계를 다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정립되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로 인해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게 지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하며, 말씀에 대한 이해와 순종과 실천이 그의 삶의 저주를 받지 않게 되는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보다 중요한 것, 말씀을 읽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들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행함으로 순종의 자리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듣고 행할 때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게 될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듣겠습니다. 신명기 25장에서 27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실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